스핑크스 고양이는 털이 없는 것으로 유명한 독특하고 매력적인 품종입니다. 털이 없는 외모에도 불구하고 스핑크스 고양이는 실제로 복숭아 털처럼 가는 털을 가지고 있어요. 자연적인 유전적 돌연변이로 시작되었습니다. 스핑크스 고양이들은 큰 레몬 모양의 눈과 뚜렷한 광대뼈로 유명합니다. 스핑크스 고양이는 다른 고양이의 털색과 비슷한 다양한 피부색과 무늬를 가지고 있습니다. 털이 없어서 만지면 따뜻하고 부드러운데 마치 복숭아 같아요. 호기심이 멀기로 알려져 있습니다. 사람들과 함께 있는 것을 즐깁니다. 스핑크스 고양이들은 피부의 기름을 제거하기 위해 정기적으로 목욕이 필요합니다. 햇볕에 오래 노출되면 화상을 입기 쉬움으로 보호해 줘야 합니다. 다른 고양이 품종보다 더 많이 먹는 경향이 있습니다. 스핑크스 고양이는 대체로 건강하지만 특정 유전 질환에 취약할 수 있어 정기적인 수의사 검진이 중요합니다. 애호가들 사이에서 그렇습니다. 스핑크스 고양이를 입양하려고 생각하고 있다면 독특한 관리 요구에 대비하세요. 스핑크스 고양이는 사교적이며 오랫동안 혼자 있는 것을 싫어합니다. 다른 애완동물 및 아이들과 잘 지내므로 어떤 가족에게도 좋은 추가가 됩니다. 이 고양이들은 굉장히 똑똑해서 재주를 부리거나 목줄을 사용하는 훈련을 할 수 있습니다. 털이 없어 보이지만 따뜻함이 필요하여 특히 추운 기후에서는 아늑한 환경에서 지내야 합니다. 스핑크스 고양이는 매우 말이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종종 주인에게 말을 걸기도 해요. 그래서 매우 소통하는 반려동물입니다. 저희 채널은 자연, 역사 등을 포함한 다양한 정보와 오락적인 주제에 대한 예술적이고 재미있는 영상을 만드는 데 전념하고 있습니다. 예술, 과학, 문화, 기술, 철학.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 더 흥미로운 콘텐츠를 위해 계속 연결되어 있어요.